오늘은 학교에 가는 첫날입니다. 케이트는 잠에서 깨어 침대에 앉아 있었어요. 나는 학교가 싫어, 싫어, 싫단 말이야! 케이트는 잔뜩 화가 나서 이제껏 한 번도 하지 않은 행동을 했어요. 침대 반대쪽으로 내려오고 만 거예요. 케이트는 시계를 쳐다보았어요. 벌써 아홉 시야. 어떡해? 지각하면 혼날 텐데. 엄마는 대체 어디 있는 거지? 엄마가 케이트 방으로 달려와 소리쳤어요. 어서 옷 입어라. 이러다 지각하겠다. 케이트는 옷장으로 뛰어갔어요. 하지만 학교에 입고 갈 새 옷이 보이지 않았어요. 새 운동화도 없었고 새 양말까지 감쪽같이 사라졌어요. 엄마, 내 새 옷 어디 있어요? 이런, 옷이 없어졌네. 다른 옷을 입고 가야겠구나. 엄마가 말했어요. 케이트는 낡고 지저분한 치마를 입어야 했어요. 목이 늘어진 양말은 자꾸만 발목으로 흘러내렸고 낡은 신발은 너무 작아 발가락이 아팠어요. 케이트야, 서둘러. 엄마는 케이트의 손을 잡고 달리기 시작했어요. 거리는 텅 비어 있었지요. 케이트의 발자국 소리가 조용한 거리에 울려 퍼졌어요. 타닥타닥, 타닥타닥, 타닥타닥. 드디어 학교가 보였어요. 학교는 크고 어둡고 지저분했어요. 도무지 좋은 학교 같지가 않았어요. 꼭 지하 감옥처럼 생긴 곳이었지요. 엄마는 케이트를 데리고 정문 앞으로 갔어요. 삼 반 교실로 가거라. 삼 반이 어디 있는데요? 너도 이제 다 컸잖니. 혼자 찾아봐. 케이트는 계단을 오르락 내리락 하며 헤매 다녔어요. 일 반도 있고 이 반도 있고 사 반, 오 반, 육 반, 칠 반도 있는데 도대체 삼 반은 어디 있는 거지? 아이들은 케이트 옆을 바쁘게 지나갔어요. 그리고 모두 자기 교실을 찾아 들어갔어요. 케이트만 빼놓고 말이에요. 한참을 헤매다닌 끝에 케이트는 드디어 삼 반 교실을 찾았어요. 교실 문은 아주 커다랬어요. 케이트는 문을 두드렸어요. 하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어요. 다시 조금 더 세게 두드려 보았어요. 여전히 아무도 나오지 않았어요. 케이트는 있는 힘을 다해 문을 두드렸어요. 문이 열리더니 커다란 고릴라가 나왔어요.
넌 지각이야.
고릴라가 말했어요. 선생님은 어디 계시나요? 케이트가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.
내가 바로 선생님이야, 이 바보야.
고릴라가 말했어요. 케이트는 발꿈치를 들고 살금살금 교실 안으로 들어갔어요. 반 아이들이 모두 케이트를 쳐다보았어요. 케이트는 두리번거리며 친구 로비를 찾아보았어요. 하지만 로비는 보이지 않았어요. 케이트는 교실 안을 쭉 둘러보았어요. 아이들이 모두 바닥에 앉아 있었어요. 교실에는 책상도 없고 의자도 없고 연필도 없고 공책도 없고 칠판도 없고 사물함도 없었어요. 책은 어디 있나요? 케이트가 물었어요.
책 따윈 필요 없어.
고릴라 선생님이 소리를 질렀어요. 아이들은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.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어요. 고릴라 선생님은 교탁 앞에 앉아서 만화책을 읽고 있었어요. 아무래도 뭔가 이상해. 케이트가 손을 번쩍 들었어요.
무슨 일이야?
저 화장실은 어디 있나요?
우리 학교엔 화장실 없어.
아이들은 숨을 죽이고 앉아 있었어요. 똑딱똑딱 시계 소리가 크게 들렸어요. 고릴라 선생님은 만화책만 열심히 읽고 있었고요. 케이트는 다시 손을 들었어요.
또 무슨 일이야?
오늘은 뭘 배우나요?
넌 뭘 배우고 싶은데? 좋아, 그럼 알파벳 첫 글자가 뭐지?
A예요. 케이트가 자신 있게 대답했어요.
틀렸어. 알파벳 첫 글자는 Z야. 이제 잠자코 있어. 난 바쁘단 말이야.
고릴라 선생님이 말했어요. 분명히 뭔가 잘못됐어. 케이트는 생각했어요. 교정시계가 열두 시를 알렸어요. 점심시간이 된 거예요. 식당 아줌마가 커다란 냄비 옆에 서 있었어요. 냄비 안에는 뱀이랑 달팽이랑 거미가 가득 들어있었지요. 잠깐만요.
이번엔 또 무슨 일이야?
전 뱀이랑 달팽이랑 거미는 좋아하지 않아요.
아니야, 넌 좋아해.
아니에요. 전 좋아하지 않아요. 우리도 뱀이랑 달팽이랑 거미는 안 좋아해요. 아이들도 다 같이 소리쳤어요.
아니야, 좋아해.
안 좋아해요. 아이들이 소리쳤어요. 난 안 먹을래요. 케이트가 말했어요. 우리도 안 먹을래요. 아이들도 힘껏 소리를 질렀어요. 이 거미가 얼마나 맛있는데 그러니 몸에도 아주 좋단다. 토마토 소스를 찍어서 먹어보렴. 식당 아줌마가 거미 한 마리를 입속으로 쏙 집어넣었어요. 음, 맛있어 케이트야. 너도 한번 먹어봐. 식당 아줌마가 큼직하고 시꺼먼 거미 한 마리를 케이트한테 내밀었어요. 케이트는 비명을 질렀어요. 난 거미가 싫어요. 이 끔찍한 거미 학교가 정말 싫어요. 집에 갈래요. 케이트는 있는 힘을 다해 집으로 도망쳤어요. 자기 방으로 허겁지겁 달려온 케이트는 곧장 잠옷으로 갈아입고 침대로 뛰어들었어요. 그리고는 이불을 푹 뒤집어 쓰고 눈을 꼭 감았어요. 케이트는 다시 잠에서 깨어나 침대에 앉았어요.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난 뒤 침대에서 내려왔지요. 이번에는 올바른 쪽으로 내려왔어요. 창문으로 밝은 햇살이 들어왔어요. 엄마가 방문을 열고 고개를 내밀었어요. 엄마 학교에 늦었어요? 아니, 이제 겨우 일곱 시야. 케이트는 기분이 아주 좋았답니다. 새로 산 옷을 입고 아침밥 먹고 엄마 손잡고 학교에 갔죠. 교실 문 앞에는 선생님이 계셨어요. 안녕 케이트야. 우리 학교 온 걸 환영한다. 나는 길리트 선생님이야. 삼 반 교실은 밝고 예뻤어요. 책상도 있고 의자도 있고 연필도 있고 공책도 있고 사물함도 모두 있었죠. 그리고 책장 앞에는 내 친구 로비가 책을 읽고 있었죠. 여기다 모자랑 코트를 걸어두렴. 화장실은 저쪽에 있단다. 학교 급식은 어땠나고요? 케이트는 콩, 콩과 당근과 감자와 닭고기를 맛있게 먹었어요. 물론 뱀이나 달팽이나 거미는 없었답니다. 음, 거의 없었어요.